일 차, 이 차, 삼 차 다 마칠 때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걸리니까 육 개월 전에는 검진을 하고 항체 유무를 확인을 하고 그런 검사상에서 이상이 있게 나오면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고 임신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
산부인과 건강검진은 언제 받는 게 좋고 또 꼭 받아야 하는 임신 전 검사 뭐가 있을까요?
보통 육, 칠 개월 이전에는 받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왜냐하면 아까 이야기한 어떤 대부분의 접종이 일 차, 이 차, 삼 차 다 마칠 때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걸리니까 육 개월 전에는 검진을 하고 항체 유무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 따라 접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임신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어지는 질문인데요. 임신 전 검사 후에 그럼 어떤 항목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치료해야 되는 질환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.
기본적으로는 뭐 소변검사, 피검사 그런 검사를 하고 분비물에 대한 어떤 균 검사를 하는데요. 뭐 피검사상에서 간 기능은 괜찮은지, 그 다음에 당은 없는지, 빈혈은 없는지 그런 거 기본적인 검사가 되겠고, 뭐 A형 간염, B형 간염에 대한 항체 형성 유무, 그 다음에 풍진에 대한 항체 형성 유무, 그 다음에 매독이나 뭐 그런 감염성 질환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임신 전에 치료를 해야 되겠고, 만약에 질분비물이나 그런 거를 통해서 어떤 균 검사를 해서 만약에 뭐 클라미디아라든지 임균이라든지 아니면 세균성 질증이라든지 그런 검사상에서 이상이 있게 나오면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고 임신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아무래도 들어보니까 이 신경 쓸 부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여러 항목에 좀 신경을 쓰고 우리가 미리미리 건강을 좀 잘 챙겨야 또 건강한 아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